옆에 보신 분은 상당히 동안이세요. 좀 눈까지 정말 동안이었으면 상당히 젊어 보이실 텐데 마음에 안 드는 거 간단하게 얘기해 보세요, 고객님.
음, 일단은 비대칭이고요. 그다음에 눈 뜨는 힘이 약해서 그런지 항상 졸린 눈이고, 어, 일단 그 좀 짧기도 하고, 일단 모든 게 다 마음에 안 듭니다.
예, 그렇죠. 잘 보면은 졸려 보여요. 이게 제일 문제입니다. 비대칭은 왜 안 중요하냐면 비대칭은 누구나 비대칭인데 지금 둘 다 이상해요. 둘 다 삼각형 눈이고 기울고 안 떠지잖아요. 그래서 이거를 제가 둥글고 좀 길게 고칠 계획입니다. 특히 기울어진 거 이거 고쳐달라 그러면은 대개는 좀 이렇게 회피를 많이 하죠, 병원에 가면. 왜냐면 기운 거 고치는 게 어렵거든요. 꺼진 부분은 이거는 제가 남은 지방을 좀 사용할 거고요. 지방이식 따로 하는 거 아닙니다. 그리고 눈 뜨는 걸 교정하면 어느 정도 좋아져요. 그러니까 이거 또 꺼진 거 가면은 되게 지방이식 하자는 얘기를 많이 듣는데 지방이식 필요 없습니다. 칠 개월 돼서 오셨어요. 자, 여러분 결과 궁금하지 않으십니까? 아, 수술하고 내내 못 뵀는데 오랜만에 오셨어요. 수술이 사실 좀 어려웠던 부분이 꺼진 부분이 있고 눈이 앞쪽으로 기울었거든요. 어, 지금 보면은 왼쪽 눈 꺼진 부분을 한 칠십 퍼센트 정도는 교정된 것 같아요. 이거를 지방이식을 하면은 조금 더 나올 수 있지 않겠나 생각하지만은 잘못하면은 눌려서 눈이 더 작아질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지방이식 없이 지방 이동만으로 교정한 겁니다. 제가 수술 전에 말씀드렸듯이 칠십 퍼센트 정도는 교정됐어요. 이쪽은 또 많이 교정됐네요. 그리고 중요한 부분이 뭐냐면 눈이 졸려 보이는 걸 고쳤지만 더 중요한 건 둥글게 교정했다는 거예요. 지금 보면은 수술 전에 기울고 짧았거든요. 그거를 둥글고 길게 교정한 거예요. 그러니까 앞부분이 이렇게 찌그러진 걸 펴야 돼요. 둥글고 길게. 자, 말은 쉬운데 기술이 좀 필요한 부분들이 많아요. 얼굴에 비해서 눈 모양이 둥글고 길게 됐는데, 자, 그리고 앞에 쌍꺼풀 라인이 안 졌거든요. 찌글찌글 여러 겹 졌어요. 그거를, 어, 한 줄로 정리를 했습니다. 원래 눈앞에 부분은 여유분의 피부가 없어서 못 고치는 걸로 알려져 있어요. 근데 저는 이렇게 고칩니다. 이 부분 지방이 있는 거 약간 다른 부분이 있긴 한데 이런 건 점차 또 좋아집니다. 그래서 수술 전에 기울고 짧은 눈, 흉터가 많은 눈을 흉터를 없애면서 둥글고 길게 또렷하게 교정한 사례입니다. 자, 눈이 한번 잘못되면 정말 스트레스 많이 받는데 이분은 그래도 두 번째 저한테 와서 고친 분이에요. 세 번, 네 번, 다섯 번 망쳐서 오시면은 본인은 얼마나 힘들겠습니까? 저는 또 고치는데도 힘들고요. 부담도 많이 가고.